야, 일로 와봐.
뭔데?
얼마 있어?
에?
얼마 있냐고.
니 줄 거 없다. 아!
나 진짜 있어야 돼.
니 줄 거 없다고 가라고.
이씨.
아씨. 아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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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. 아이씨. 아. 아! 아.
고맙다, 야.
아.
개 무섭네. 맞지, 여기? 미친, 같은 반이야?
오버하지 마.
어?
쟤 별로 안 세.
아, 배고파.
Hello.
오, 세정, 개오랜만. 쟤 뭐야?
제? 지속이?
모자 뭐야? 귀엽네. 야, 쟤랑 밥 먹자. 어? 왜? 싫어?